안녕하세요. 매일 성경통독 묵상을 통한 은혜 나누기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그래서 사랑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사랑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은 시편 106편입니다. 시편 106편 44절에서 46절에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결혼 생활이 파국으로 치닫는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깊은 상처를 주곤 했습니다. 남편은 좀 더 상냥하고 부드러운 여성을 만나지 못한 것이 후회스러웠습니다. 아내는 좀 더 책임감이 강하고 활동적인 남자를 만나지 못한 것이 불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 두 사람의 얼굴에 밝은 미소가 피어올랐습니다. 이것을 이상히 여긴 주민이 물어보았습니다. 금술이 좋아진 특별한 비결이 있습니까? 그러자 이들 부부가 말했습니다. 우리 부부는 서로를 향한 다음과 같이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당신을 사랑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래서 사랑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시편 106편의 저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래서 사랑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바로 시편 106편입니다. 시편 106편은 이스라엘 역사를 회상하면서 찬양하는 민족적 찬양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40년 동안 얼마나 하나님께 패역하기를 반복하였는지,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사사시대를 거치는 동안 얼마나 하나님 앞에 패역하였는지, 그리고 왕정시대를 거치면서 하나님 앞에 패역하기를 얼마나 반복하였는지를 고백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이방인의 손에 넘어갔다라고 시인합니다. 그들의 수많은 반복된 반역과 반복된 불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그래서 사랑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알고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이유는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민망히 여기는 마음, 다시 말하면 불쌍히 여기는 마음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정확한 잣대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 다윗과 맺은 언약 때문에 사랑한다라고 고백합니다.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때문이 아니라 그들의 조상 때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현재의 나의 모습이 아니라 과거의 모습, 과거에 하나님과 맺은 그 추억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해서 지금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의미는 나를 위해 누군가의 중보기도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아브라함과 이스라엘과 다윗과 맺은 언약 때문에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 누군가가 나를 위해 드리는 그 중보기도 때문에 나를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시편의 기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난 반역 역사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여 주심에 대해서 감사와 찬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베푸시는 사랑도 그래서 사랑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이 사랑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아마도 벌써 하나님께 버림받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향한 사랑이 우리를 강건케 하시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므로 오늘 내가 지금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나의 모습 그대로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나를 사랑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긍휼로 인하여 감사와 찬양을 돌릴 따름입니다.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러한 사랑이 오늘의 내가 존재할 수 있게 만들었다라는 것 말입니다. 그리고 나 역시 타인을 향한 이 동일한 마음, 그래서 사랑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질 수 있게 해달라고, 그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바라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언제나 나를 그대로 보지 아니하시고 긍휼의 눈으로 불쌍히 여기는 눈으로 바라보아 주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비록 부족하고 어리석지만 누군가가 나를 위해 드리는 그 중보기도를 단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응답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머리를 조아릴 수 있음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래서 사랑하여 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고 매일매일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